자, 안녕하세요. 옆집TV 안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현금 1000만원으로 지금 배달 매장을 차려볼까 합니다. 이렇게 코로나 여파 때문에 지금 배달이 수요가 많이 증가했는데요. 자, 이때를 기회로 삼아가지고 제가 이제 익산 대학로에다가 배달 매장을 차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현실적인 배달 매장 차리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첫 번째, 오늘은 이제 상권 분석하려고 합니다. 좋은 자리가 어디이고, 그리고 또 유동인구가 어디에 많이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더 이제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오늘 어떻게 제가 이제 자리를 알아보고 최대한 이제 걸리김이 없고, 그리고 월세가 저렴하고 또 보증금이 저렴한 곳을 어떤 방식으로 찾아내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건데요. 한번 저 믿고 오늘 한번 따라와 보시겠어요? 자, 그러면 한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밖에 저희 직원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상권 분석하러 가보실게요.
Run.
자, 지금은 군산에서 이제 원대 가는 길입니다. 제가 알아볼 곳은요, 익산의 가장 핫플인 그 원대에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일단 저희 아이템이 떡볶이와 치킨인데, 이 떡볶이 치킨이 어디에 많이 팔리는지 약간 좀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수요층들은 20대 그리고 30대 초반인 걸로 저는 이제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알아보려고 하는 곳은 익산 신동인데요. 일단 그 신동 같은 경우는 일단 대학로가 껴있기 때문에 좀 저희 아이템이 잘 먹힐 거라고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중심지가 또 하나가 더 있거든요. 모현동과 그리고 영등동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배달 매장을 일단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가운데가 가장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알아보니 익산 신동이 그 모현동과 영등동이 딱 가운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배달로도 이제 좀 익산 전 지역을 좀 팔기 좀 쉬운 그런 입지 조건, 그 자리가 좀 제가 봤을 때는 익산 신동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대학로에 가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제 알아봐야 될지 그 초보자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들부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한 10분? 15분 정도 이제 달려서 그 원대에 도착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아직 개강이 안 한 상태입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 지금 5월로 밀렸죠. 서울에 있는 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한 학기를 이제 아예 연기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일단은 이제 원대 상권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오전 9시경이라서 좀 이제 많이 이제 사람들이 돌아다니지 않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곳이 메인 상권이고, 이제 쭉 이제 내려가다 보시면 이제 상권마다 다 라인이 있어요. 자, 이쪽은 제가 봤을 때 화장품이나 그런 뭔가 이제 미용실, 그리고 뭐 약국, 안경집, 자, 이런 게 이제 주로 이제 뷰티가 관련되는 그런 상품들이 있는 그런 상권인 것 같아요. 자, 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올리브영도 있고요. 이제 가다 보니까 이제 옷집도 하나하나씩 보이기 시작하네요. 한번 골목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이곳은 자, 술집들이 하나하나씩 보이네요. 아까 들어오기 전에 1943 술집도 이제 봤었고, 제가 알기로 익산 핫플 술집이 여기 주다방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20대들한테는 가장 좀 젊은 연령대에서 좀 이제 먹히는 그런 브랜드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자, 이곳이 제 원대 제2의 메인 거리입니다. 한번 쭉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무래도 메인 거리다 보니까 임대 내놓은 자리가 그렇게 막 많지는 않고 뭐 한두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푸라닭 치킨도 있고 마따코도 있고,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뭐 먹거리 정도 있는 걸로 제가 이제 그런 거리인 걸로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보시면 뭐 마라탕집도 있고 미용실도 있고 옷집도 있고.
여기는 이제 테이크아웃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커피집 같은 것도 보이네요. 이곳 같은 경우는 이제 원대에서 좀 많이 안쪽으로 좀 들어왔어요. 보시면 이렇게 배달 상권인 것 같아요. 조금 한번 더 가볼게요. 이제 배달 상권을 이제 저희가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아직 그렇게 마땅한 자리를 지금 찾지 못했어요. 한번 골목골목 이제 숨겨져 있는 그런 좋은 자리를 한번 찾아볼 건데요. 자, 여기 메라키 보이시죠? 이쪽이 2000에 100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바로 옆에는 얼마인 줄 아세요? 자, 여기 피자집이 보이는데 여기가 1000에 50짜리입니다. 1000에 50짜리. 아니, 어떻게 이렇게 5m 그 간격 때문에 그 임대료가 그렇게 차이가 날 수 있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자, 차이가 납니다. 이 한 라인 때문에 임대료를 매달 50만원씩 더 지불할 그런 경우도 발생한다는 거죠. 자, 한번 구석구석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저씨. 혹시 뭐 지금 자리 괜찮은 데 있나요, 또?
어떤 거요?
자리요. 그 저번에 한번 보러 왔던, 예, 맞아요.
떡볶이. 아, 예, 예.
네네. <laughs> 예.
거시기 대학생들?
한번 또 보러 왔거든요.
자리는 지금
잠깐 차 댈게요.
여기다 쳐봐.
네.
원 건물 평수는 25평인데 뒤에 평수가 또 있어, 창고들이.
네네네. 네네. 네네네.
갖고 식기세척기도 700만원짜리 놨어. 그러니까 초음파 세척기라 갖고 후드도 크게 해갖고 바람이 나오고 들어오고 그래.
그래요? 아, 네네네. 네네.
최신 시설로 시설 해놨어.
아,
근데 그분이 왜 안 놓은 거니? 그분이 아무 경험이 없어. 원래 미술 대사 입시 가르친 사람이야.
네네. 아, 그래요?
근데 그 친척들 사촌이 그 두 개를 한대. 자꾸 샤브샤브 했지 했는데 잘 되니까 자기는 협업하고 했던 게 그 나보다 나이가 56살이 동갑이더라고. 아무 번도 안 해봤대 그런 거. 경험 없이 헐랑게 손도 모르고 그런 사람만 주고 한 게 자꾸 그 사람이 장사를 해갖고 좀 하다가 자기 받아놨는데 처음에 3,500 주려고 3,500원짜리 자기는 계속 딱 취소를 했으니까 개인 시설을. 근데 이제 그분이 자기가 못하겠다고 자기는 가게를.
지금 오면 한 2,200까지 내렸어.
그래요? 그래도 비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근데 내가 한 2천까지는 한번 해볼 수 있어.
네.
근데 보증금 여기가 1,000뿐이 안 돼.
1층이에요?
2층.
2층이요?
2층인데 목이 좋아. 근데 앞으로 거기가 거시기 짓잖아. 오피스텔 지금 짓고 있잖아.
아, 그래요?
오피스텔 200세대가 들어오잖아. 근데 바로 앞에잖아.
아,
이게 좋단 말이야, 목이.
그래요?
거기는 나중에 이제 애들도 오잖아. 계약하면 거기는 목이 좋아, 일단은.
음,
그리고 가게가 안에가 좋아.
음.
거기 한번 봐봐, 일단.
<laughs> 일단은 저희 예산에 좀 많이 이제 오버가 되더라고요.
이게 거기는 다 있으니까 그냥 몸만 들어가서 장사하면 돼.
네, 네네. 그래요?
에어컨 시설도 잘 돼 있어, 다.
음,
530은 없어.
없어요?
내가 여기 상가는 다 끼고 있는데, 지금 얻어둘란 사람도 많아, 530대.
네네네. 아, 530은 이제, 일단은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laughs> 한번 더 둘러봐야죠, 한번. 네.
둘러봐야 없을 거예요.
그래요? 한번,
내가 둘러봤어, 다.
자, 방금 여기, 원대를 총 이제 담당하시는 거의 이제 좀 힘 있는 이제 부동산 사장님을 만나 봤는데요. 그 사장님이 그래요. 이제 저희가 원하는 500에 30짜리는 없다. 그리고 500에 40짜리, 그러니까 1000에 40짜리. 자, 이런 매장이 있는데, 잠깐만요. 자, 잘 안 보이실 텐데, 평수는 거의 한 10평 정도 돼요. 여기가 이제 500에 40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도, 아, 이곳에 어떻게 장사를 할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저희 업종으로는 10평은 안 됩니다. 못해도 20평은 돼야 된다는 소리인데, 20평이 되려면 최소 1000은 줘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희가 또 다른 장소, 그 전에 이제 봐왔던 장소를 한번 그 매장을 가볼 건데요. 그 매장 같은 경우는 원래, 그러니까 부동산 말로는 그래요. 1000에 50이고 400만 원에 이제 권리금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것도 좀 이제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제 부동산을 통해서 정보를 얻는 건 좋지만, 이제 그 건물주와 바로 다이렉트로 하는 경우가 가장 좋거든요. 왜냐면 이제 복비도 절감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권리금 그 부분에서도 좀 많이 조정이 되고, 또 월세도 조정이 되고, 보증금도 조정이 됩니다. 자, 이제 대신 전제 조건이 이야기를 잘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여기 몇 번 상권을 조사로 오고 또 건물주분들을 만나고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가장 좋은 자리가 하나 있긴 있습니다. 자, 그 자리를 제가 소개해 드릴 건데요. 한번 좋은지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알아본 곳은 여기 신동 동사무소 앞에인, 자, 이 술앤비어 자리인데요. 자, 이곳은 좀 원대하고 좀 많이 떨어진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홀매장을 하기에는 많이 이제 불리한 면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배달 매장으로 하기에는 가장 적합한 곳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건물주분한테 이제 허락을 받아서 이제 비밀번호를 이제 받아왔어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평수는 대략 한 20평 정도 되고요. 그 전에 이제 간단한 이제 맥주집을 해서 그런지 그래도 어느 정도 시설은 돼 있는 곳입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주방 시설이거든요. 그러니까 주방 시설이 어느 정도 돼 있어야 저희가 이제 비용적인 부분이 많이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들어갈 경우 거의 주방 비용이 한 300만 원에서 400만 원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이곳이 지금 주방인데, 보시다시피 어느 정도 주방이 시설이 돼 있는 곳이라 저희한테 가장 큰 매력적입니다. 자, 이곳은 부동산을 통해 아까 그 사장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1000에 50짜리였거든요. 그리고 약간의 권리금이 있었고, 하지만 이 장소를 제가 이제 집주인과 이제 통화를 했었는데요. 제가 권리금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에어컨도 있고, 전체적으로 좀 깔끔한 분위기고요. 저희가 이제 배달 매장을 하기에 가장 적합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후드 작업, 그러니까 환풍구 작업을 해야 하는 건 맞지만, 자, 이 권리금을 고려했을 때는 솔직히 저희가 이제 많이 여기서 플러스 추가적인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원대의 아주 좋은 자리를 제가 드디어 찾았습니다. 자, 무려 500에 40으로 일단 종결이 되었는데요. 일단 저희 예산이 1000만원입니다. 이 1000만원으로 쉽게 창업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영상을 이번에 찍게 되었는데요. 진짜 이게 현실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500만원을 보증과 나머지 500만원으로 이 안에 채울 집기류나 인테리어를 제가 할 건데요. 이 인테리어와 그리고 주방 시설을 좀 더 저렴하게 갖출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쉽게 설명을 할 겁니다. 성공을 하고 싶은 초보 창업자가 있으시다면 저희 옆집TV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필수이니까 저희 옆집TV 한번 믿고 한번 성공을 하러 갑시다.